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, 이거는?
켜보는 거예요, 제품이. 전원이 안 들어오죠.
전원도 안 들어오네.
전원이 안 들어왔으면 첫 번째로 할 거는 퓨즈.
아, 맞다.
퓨즈 확인. 퓨즈 확인인데 퓨즈 딱 봐도 타 보이죠?
응, 탔어요.
타 보이죠? 그래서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. 퓨즈 확인해보는데 보이죠? 이 소리 나는 거.
응, 응.
이걸로 맞춰준다고 맞춰주고 나서 이 두 개를 해봐요. 정상 작동되는 거는 소리가 삐 소리가 날 거예요. 근데 소리 안 나죠?
안 나요. 네.
뒤에 것도 한번 여분 소리 나죠?
오, 나요. 그럼 앞에 거가 문제네.
그러면 앞에 게 문제 현재. 그래서 한번 뒤에 거 빼버리고
버려졌어.
뒤에 거를 장착을 해본 다음에
원래 퓨즈가 두 개예요? 여분으로?
여분을 하나 더 줘요.
아,
그래서 대리님 뭐 딱히 뭐 저장할 거 없죠? 네, 여기서 터지면 어디가 나가면 사장님 자리, 그다음에 차장님 자리, 그다음에 과장 자리 제중 다 빠지거든요.
맞아요. 아, 네, 과장님 제 쪽 라인. 네, 네.
저랑 한대리 자리는 상관이 없을 거예요.
돌아간다. 안 돌아가나? 돌아가는 거예요?
지금 돌아가죠.
안 되는 거죠. 여기 뒤에는 소리가 나는데?
소리 나죠.
네, 네.
앞에 안 나오죠. 이렇게 되면 PCB 문제 또는 디스플레이 PCB 문제
또 PCB? 또 뜯어요?
또 뜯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보게 되면 여기 보면 퓨즈를 보게 되면 글씨가 써 있어요. 글씨가 4에
뭐야? 저도 몰라요.
잘 봐요. 250V 글씨가 미련하게 써 있거든요.
4.
4에 확인해봐요.
220V 4.
할 여유가 없어요. 웬만해서는 그래서 전원이 뭐 안 들어온다.
네.
그렇게 되면 전원이 뭐 안 들어온다. 그러면 아마 처음에 퓨즈부터 확인을 해봐라. 그 다음에 SMPS 먼저 확인해봐라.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잘 들어오는데 제가 지금 퓨즈 교환하니까 제품이 돌아가거든요. 돌아가는데 보이죠?
응.
돌아가는 거.
응. 앞에 근데 디스플레이가 안 되는 거예요?
디스플레이도 안 되고 조절도 안 되고 작동도 안 되고.
그러면은 모터는 괜찮고 전원도 괜찮고 PCB?
그건 또 몰라요. PCB랑 교환은.
어.